우리가 오늘 본문을 이해를 할 때 우선 좀 생각해야 될 것이 뭐냐면은 하나님의 구원사적 시대라는 게 있다는 것을 좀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제일 먼저 구약이 있었죠. 그러니까 이제 구약은 성령이 몸 밖에서 이렇게 역사를 하는 시기를 말을 하고, 이제 신약은 성령이 몸 안에 들어오시는 내주, 그걸 이제 임마누엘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임마누엘로 이렇게 역사를 하는 때죠. 네, 그래서 이제 마태복음 13장에 이제 가라지 비유 있지 않습니까? 가라지 비유에 보면은 이제 40절에 그런즉, 그러니까 13장 40절, 그런즉 가라지를 거두어 불에 사르는 것 같이 세상 끝에도 그러하리라. 이게 이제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셔서 공생애를 하시고 그리고 이제 천국으로 올라가셔서 하나님 우편 보좌에 계실 때, 그러니까 하나님이 보내신, 그러니까 예수님의 이름으로 보내시는 성령, 즉 보혜사가 이 땅에 오셔서 이제 신약의 내주의 임마누엘 구원을 사역으로 하시다가 요 끝에, 그러니까 신약의 끝에 이제 대환란이 시작되는데, 그때 이제 예수님이 공중 재림을 하시죠. 그러니까 신약 때는 성령이 내주해서 임마누엘 구원으로 구원을 받는데, 그때는 예수님께서 하나님 우편에 계시는, 그러니까 성자 하나님으로 계시는 거죠. 그러다가 이제 신약이 끝이 나고, 그러니까 40절 말씀처럼 세상 끝, 그죠? 끝에는, 신약 끝에는 이제 신약이 끝나고 대환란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41절에 보시면은 인자가 그 천사들을 보내리니 저희가 그 나라에서 모든 넘어지게 하는 것과 또 불법을 행하는 자들을 거두어 낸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러니까 천국에 계시던 하나님 우편에 계시던 예수님께서 이제 공중으로 오셔서, 그러니까 이제 이걸 공중재림이라고 합니다. 공중재림을 하셔서 천사들을 보내시죠. 그래가지고 이제 거듭난 사람, 구원받은 사람들은 일시에 예수님이 재림하신 공중으로 이렇게 모으시죠. 그래서 그 알곡들은 어떻게 하신다고요? 곳간에 들이고, 그게 이제 휴거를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구원받은 사람, 거듭난 사람은 일시에 한 번에 예수님이 있는 곳으로 모으시죠. 그걸 이제 휴거라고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공중재림하신 상태에서 이제 휴거를 하시고, 그리고 이제 나머지 그럼 구원받지 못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느냐? 41절에 그 천사들을 보내리니 저희가 그 나라에서 모든 넘어지게 하는 것과 불법을 행하는 자들을 거두어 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이게 이제 대환란이 시작됐다는 이야기입니다. 그죠? 그래서 대환란이 시작되는데, 오늘 본문에 보시면은 49절에 세상 끝에도 이러하리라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어, 이 말씀을 하시는데, 이거는 신약의, 그러니까 가라지 비유의 세상 끝하고는 다른 끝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앞서 이제 가라지 비유에서 세상 끝은 신약의 끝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꼭 신약의 끝은 곧 대환란의 시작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신약의 끝이자 대환란의 시작되는 예수님께서 공중재림을 하셔가지고 천사를 보내가지고 구원받은 사람들을 일시에 모으는 휴거를 하시고, 나머지 사람들은 어떻게 한다고요? 풀무불에 던져 넣는다. 그게 대환란 속으로 넣으신다는 거죠. 그렇죠? <clears throat> 그래서 오늘 본문의 47절에 또 천국은 마치 바다에 치고 각종 물고기를 모으는 그물과 같다. 그러니까 바다가 세상이고 거기에 이제 그물이 있는데 그물에 들어가는 고기가 뭐라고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공중재림을 하셔서 그때 대환란이 시작되는데 대환란이 3.5년입니다. 그러니까 3.5년 동안 7가지의 나팔, 7가지의 대적, 7가지의 인으로 이 심판을 하시는데, 재앙을 주시는데, 그 7가지의 나팔, 대적, 인을 통해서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죽어요. 그러니까 14만 4천 명을 제외하고는 다 죽는다 이겁니다. 그러면 그 다 죽을 때 구원받는 사람들이 14만 4천 명이 되죠. 휴거가 되지 못한, 그러니까 휴거가 될 때, 그러니까 예수님이 공중재림할 때까지도 구원을 받지 못한 사람들 중에서 14만 4천 명은 구원을 받고 나머지는 대환란 때 다 죽죠. 3.5년 동안. 그럴 때 그 14만 4천 명이 모이는 곳이 오늘 본문에 말하는 그물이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그 사람들은 다 구원받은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구원, 그러니까 천국은 그물이라고 말씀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구원을 받는데 그 뒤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물고기를 모은다, 모으는 그물과 같은 이라고 했는데 모으는 그물은 14만 4천을 일단 모으고 난 다음에 48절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그물에 가득함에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14만 4천을 그물에 모은 다음에 그 그물에 물고기 가득해지면은 다시 그물을 물가로 빼낸다는 거죠. 이게 무슨 이야기가 되냐면 3.5년 동안 14만 4천 명이 그물에 들어갑니다. 이 사람들은 거듭나서 구원받은 사람들입니다. 다만 신약처럼 임마누엘 구원은 아니죠. 그죠? 그러니까 성령도 없이 자기의 믿음대로 짐승의 표를 받지 아니한 사람들, 그러니까 요한계시록 13장에 보면은 짐승의 표를 받지 아니하는 사람은 거래도 하지 못한다. 그리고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은 우상에게 절해야 된다. 근데 짐승의 표를 받으면은 구원을 못 받는 거죠. 그러니까 심판에, 그러니까 일곱 나팔 대접인의 재앙 속에서 죽게 되는 거죠. 대신 이 짐승의 표를 받지 못하면 어떻게 되느냐? 거래를 못한다. 그러니까 육체적인 생활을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예컨대 이제 무슨 그 짐승의 표가 뭔지는 모르겠지만 그 표를 가지고 있어야만 뭐 물건도 살 수 있고 뭐 병원도 갈 수 있고 뭐 그렇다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그걸 못하는 상황에서 진짜 믿음으로 자기를 부인하면서 하나님만 바라보는 그 14만 4천 명만 이제 구원받고 1차적으로 그물에 들어가죠. 그런데 그 3.5년의 대환란이 끝나면, 다시 말해서 14만 4천 명이 채워지면 그때는 이제 모든 사람들이 다 죽게 되고 14만 4천 명을 제외한 모든 사람들이 다 죽게 되고 14만 4천 명만 어디에 들어가냐면 천년 왕국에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그 천년 왕국이 지금 48절에 그물에 가득했다. 그러니까 애초에 처음 그물에 들어간 물고기가 14만 4천 명이고 그 14만 4천 명이 천년 왕국에 들어가서 뭐 결혼도 하고 아이도 낳고 이러면서 천년 동안 삽니다. 그래서 그 천년 왕국은 천년 동안 지속된다고 해서 천년 왕국인데 그 천년 동안 뭐 자식도 낳고 뭐 이렇게 해죠. 그런데 그 천년 왕국 때는 회귀를 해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물막을 만들었을 때 천년 동안 사는 것처럼 그렇게 살게 하시죠. 물론 이때는 물막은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어떠한 방법을 통해서라도 그렇게 만드시겠죠. 그런 환경을 주시겠죠. 그러니까 어쨌든 사람들이 천년을 사는데 천년을 살 때 이 사람들이 우선은 다 거듭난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거듭난 사람들이 자녀를 낳고 이 땅에서 살게 됩니다. 이때 천년왕국이 시작될 때 그때 공중재림을 하고 있던 예수님께서, 그러니까 거듭난 그리스도인들과 함께 이에 지상으로 내려옵니다. 그걸 이제 지상재림이라고 그래요. 아까 그러니까 환란이 시작될 때는 공중재림이라고 그랬죠. 그런데 공중재림 하셨다가 천년왕국이 될 때는 지상재림을 합니다. 그러니까 땅에 내려오셔가지고 뭘 하시느냐. 물론 이제 천년왕국을 세우시는 거죠. 그러면 천년왕국 때는 뭘 하시느냐. 그러니까 14만 4천 명과 그 14만 4천 명이 낳은 자식들에게 신앙지도를 하세요. 또 물론 거듭난 사람들도 신앙지도를 하죠. 그때는 예수님도 거듭난 사람들도 영체를 입고 보이게 이제 신앙지도를 합니다. 그러면 마귀는 예수님께서 무저갱에다 넣어요. 마귀가 없는 상황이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완벽한 조건이죠. 예수님께서 직접 신앙지도를 하시고 거듭난 사람들도 함께 신앙지도를 하죠. 마귀는 없어요. 이 세상은 완전한 자연 환경을 이루고 있죠. 그러니까 부족함도 없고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천년왕국 끝에 보면은 뭐라고 되냐면은 예수님께서 잠깐 무저갱에서 마귀를 푸신다고 그래요. 그러면 그 마귀들이 와서 역사를 하죠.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면은 그 당시도 뭐 환경도 좋고 이러니까 아마 100억 이상의, 그러니까 어쩌면 뭐 몇백억이 될 수도 있죠. 그러한 사람들이 살고 있는데 그 사람들 중에서 구원받은 사람은 극소수다 이겁니다. 물론 14만 4천 명은 구원받은 거고요. 그 14만 4천 명을 제외하고 구원받는 사람은 극소수다 이거죠. 왜 그런 말씀을 드리냐면은 요한계시록에 보면은 곡과 마곡의 전쟁, 뭐 이걸 최후의 전쟁이라고 해서 아마겟돈 전쟁이라고 합니다. 이 아마겟돈 전쟁 때 마곡이, 그러니까 마귀에 의해서 육적으로 넘어간 사람들을 마곡이라고 그러는데, 마곡이 곡을, 그러니까 에워싸고 에워싸는데 그 숫자가 해변의 모래알과 같다고 그랬습니다. 해변의 모래알 같으면 얼마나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몇백억을 다 해도 뭐 해변의 모래알이면은 몇백억 되죠. 그러니까 그 정도로 구원받은 사람이 적다는 거죠. 그러면 왜 이렇게 천년왕국을 하시느냐? 구원받은 사람들만 있어요. 예수님이 직접 지도합니다. 거듭난 사람이 같이 지도하죠. 마귀는 없어요. 완전한 환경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더라. 육체 부인을 하지 않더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마귀 핑계 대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죠? 근데 마귀 때문에 구원 못 받는 게 아니라 내가 믿음이 없어서, 내가 육체를 부인하지 못해서 구원받지 못한다는 것을 하기 위해서 이 천년 왕국을 세우시는 거고요. 천년 왕국이 끝나면 계시록 20장 11절 말씀처럼 땅과 하늘이 피하여 간 데가 없더라고 하면서 이 세상의 물질은 전혀 없어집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시작되느냐면 백보좌 심판이 시작되죠. 그러니까 백보좌 심판은 이 흰백자입니다. 그러니까 보좌가 흰색이라고 해서 백보좌 심판인데 거기서 전부 다시 심판을 받게 되죠. 그러니까 이때 거듭난 사람, 거듭나지 못한 사람이 다 육체를 입습니다. 이게 여기서도 육체가 영체가 되겠죠. 그 육체를 입혀서 다시 한번 거듭나고 다시 한번 지옥불에 던져집니다. 왜 이렇게 하느냐면은 육체를 입어야 그만큼 실제라는 것을 말씀하시기 위해서죠. 그럼 왜 두 번씩이나 죽게 되냐? 실제로 죽는다 이 말입니다. 실제로 죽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시는 거죠. 이게 성경을 둘째 사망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성경의 전체적인 시대 구분을 잘 하셔야 되고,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그러니까 천국에서 마치 바다에 치고 각종 물고기를 모으는 그물, 이거는 14만 4천을 말하고요. 48절에 그물에 가득하다, 이거는 이제 천년 왕국이 끝날 때를 말하고요. 그래서 49절에 세상 끝에도 이러면 세상, 그러니까 천년 왕국이 끝날 때를 말하고, 이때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낸다. 그러니까 곡과 마곡의 전쟁에서 곡을 이렇게 구원시킨다 이거죠. 그래서 50절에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그러니까 천년 왕국 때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이 이제 지옥 심판을 받는다 라는 말씀을 오늘 본문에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대 구분을 잘 기억하십시오. 우선 구약이 있었고 신약이 있었고, 신약이 끝나면은 대환란. 원래는 7년이었는데 하나님께서 3.5년으로 감해 주셨죠. 3.5년에 대환란이 시작되고, 대환란이 시작될 때 예수님은 공중재림을 하시고, 그때 구원받은 사람들은 일시적으로 모이는 휴거가 되고요. 그리고 3.5년 동안 그러니까 그 순교를 하면서 계속적으로 공중재림, 그러니까 공중잔치를 하는 곳에 속속 올라가게 되죠. 그리고도 14만 4천은 결국은 살아남아서 천년왕국에 들어가게 된다 이겁니다. 천년왕국의 시작이 곧 대환란의 끝이고, 대환란의 끝에 천년왕국을 세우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공중재림에서 다시 지상재림을 하시고요. 지상재림을 하셔서 이제 그 14만 4천 명과 그 자녀들을 위해서 신앙 지도를 하시죠. 예, 천년 동안 지속이 되다가 천년왕국 끝에 이제 그 무저갱에서 마귀를 꺼내서 이제 미혹하게 하시고, 그리고 곡과 마곡의 전쟁이 있은 다음에 그리고 천사들이 다시 알곡을 모으고 가라지는 불에 넣어서 심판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천년왕국이 끝나면은 땅과 하늘이 없어지는 물질이 전혀 없어지게 되고 백보좌 심판을 한 다음에 두 번째 사망이 이루어진 다음에 그 이후로는 천국과 지옥이 있는 영계만 쭉 계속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십니까? 네, 이 부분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